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보험 이력 영원인 완전무사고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법인 명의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승차감, 정숙성, 연비까지 꽉 잡고 나온 대한민국 에스유브이의 기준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 에스유브이 라인의 어, 중심이죠. 더뉴 싼타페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좋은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정숙성, 승차감, 연비에 특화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형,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십이만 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 그 덕에 어, 가격적인 메리트를 강하게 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어, 이렇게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은 차들은 좀 출퇴근 거리가 짧거나 차 이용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구입을 하시면 굉장히 득이 많습니다. 지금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지만 몇 년 후에는 연식이 늘어나는데 키로수 많이 안 늘어나죠. 잔존 가치가 맞춰지면서 차량의 값어치가 올라갑니다. 차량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꿀팁이니까 그런 분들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왓차답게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칼라죠. 추가 옵션입니다. 크리미 화이트라는 명칭을 쓰는 진주색이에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흰색이라 뭐 반사가 안 되니까 잘 안 보이시는데 야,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아주 반짝반짝하게 너무 예쁩니다. 자, 전면부에 보여지는 미세한 모래 튀는 적, 붓터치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장 하얗고 가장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예, 보시다시피 아주 미세한 사용감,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사이즈가 크죠. 이 전면부 모습이 굉장히 좀 웅장하고 아주 세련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이 정도예요. 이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어, 보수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죠. 완전 A급이고요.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왓차 영상 보시고 이 비대면 이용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도어는 완벽하게 좀 깨끗한데 요 위에만 고속도로에서 옆에서 탁 돌이 튀면은 이거 탁 튀죠. 어, 이게 붓터치로 살짝 가-, 가려놓은 요런 흔적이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도어 안쪽입니다. 운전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도어 트림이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주 미세한 사용감 일도 없습니다. 자, 그 안쪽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요거 트렁크 버튼이고요. 티씨에스 버튼, 전자식 파킹 시스템 아주 구성이 잘 돼 있습니다. 자, 연식이 이렇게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까짐, 해짐 전혀 없는, 어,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퀼팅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당연히 아, 이런 것까지 고지해 드릴게요. 당연히 이게 쓸려서 앉는 부분이잖아요. 요쪽에 샤링 하도 고지할 게 없어서 요런 거라도 고지해 드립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어, 요쪽에 붓터치 두 개 아주 가까이서 보면 보입니다. 그거 외에는, 어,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자, 뒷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자, 휠도 완전 A급입니다. 음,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비대면 받아보셨을 때 제가 고지 안 해드렸는데 뭐 작은 거라도 눈에 보이면 기분 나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제 눈에 보이는 건 백 퍼센트 다 말씀드릴게요. 자, 완전 A급이고요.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크랙이 가 있으면 날씨가 안 좋을 때 습기가 차요. 근데 그 습기가 잘 안 빠집니다. 굉장히 골치 아플 수 있거든요. 이 차량 완전 A급이고요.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아주 자세히 꼼꼼하게 체크 다 해드릴게요. 어, 이 정도로 너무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이 전동 트렁크가 기본입니다. 자, 대한민국 대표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크고요. 우리 고객님들 영, 그 사용감도 영상으로 같이 봐주세요. 어, 이 정도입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에스유브이가 거의 그렇죠. 어, 이 차량도 육 대 사 비율로 이렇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이제 봄이잖아요. 어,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어, 싼타페 같은 경우는 안 쓰는 짐들 좀 깨끗하고 깔끔하게 보관하시라고 이렇게 언더 트레이가 굉장히 깊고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단계로. 어, 이것도 다른 차량에 뭐 이렇게 많이 없는 굉장히 큰 장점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모터 소리 하나 없이 완전, 어, 여기 한번 보실래요? 지금 이제 뚜껑 열다가 지금 봤는데, 아, 요쪽에 붓터치 요거 미세하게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세요. 저희 왓차는 아주 자세히 구석구석 자세히 보여드리니까 제가 만약에 놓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같이 점검하시면 좋습니다. 자, 오십 퍼센트 휠 백 점, 썬팅 완전 A급이고요. 자, 제가 몇 번 말씀드리죠. 사이드 미러. 어, 제가 리뷰하면서도 굉장히 작은 흠집 같은 거 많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외관은 항상 이 측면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우리 고객님도 지금 반대쪽 그쪽 각도에서 보고 계시는데 이 문콕 자국, 돌티 자국이 어, 되게 미세한 것도 잘 보이거든요. 중고차 구입하실 때 우리 왓차에서 구입 안 하시더라도 어, 항상 이렇게 측면에서 이렇게 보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어, 이 차량 완전 무결점이에요. 자, 앞 타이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어, 휠 관리 엄청 잘하셨죠? 네 개가 다 백 점입니다. 디자인도 예쁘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보험 이력이 영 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어, 전 차주님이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아주 미세한 붓터치, 뭐 이렇게 문콕 자국 이런 게 용납을 하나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완벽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은 어, 현장에 오셔도 아주 가까이서 보여드렸잖아요. 백 퍼센트 똑같거든요. 예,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아, 영상이랑 똑같네. 너무 만족스럽다. 딱 이 느낌 받으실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뭐 시동 소리를 못 들어봅니다. 어, 전반적인 실내 컨디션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자, 이거 뭐 시동 걸린 거고요. 당연히 지금 현재는 전기가 어, 이게 시동이 걸려 있기 때문에 표가 하나도 안 나죠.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이렇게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이 굉장히 깔끔하게 아주 직관성이 좋죠. 아주 심플하면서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아주 먼지 하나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보여드립니다. 자, 아주 얼룩 하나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어, 트립 컴퓨터 그리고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 어, 이 옵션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여기 보시면 아직 비닐이 그냥 있습니다. 이게 법인 명의의 일 인 신조 차량이잖아요. 전 차주님이 출퇴근용으로 출퇴근 거리가 되게 멀어서 그렇게 좀 이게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이 모니터에 비닐이 그냥 있습니다. 다양, 당연히 화면이 크기 때문에 직관성도 굉장히 좋고요. 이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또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에 대한 모든 정보들, 어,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뭐 발렛 모드, 카투홈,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함을 도와주는 고급 기능들이 많아요. 이 기능들 전부 다 합쳐서 이 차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우리 고객님들 알뜰하게 잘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아, 보시다시피 완전 풀 에이치디급으로 뭐 화면이 크기 때문에 직관성이 일단 너무 좋아요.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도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뭐 면허증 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이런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연식은 짧아도 키로수가 그렇게 짧지 않기 때문에 사용을 되게 많이 하신 차량이잖아요. 근데 표가 이렇게 하나도 안 나요. 완전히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 이 보시면 이 기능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죠, 버튼들이. 어, 근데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 해놔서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어요. 제가 좀 부연 설명해드리면, 자, 위에는 내비게이션하고 이제 미디어 버튼입니다. 이거는 전부 다 핸들 리모컨으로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용 안 하실 거예요. 자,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돼 있고, 요 공기청정 기능도 돼 있습니다. 이게 너무 좋죠.
자, 그 밑으로는 어, 사용하시기 가장 편리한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 오토 홀드, 핸들 열선. 자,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고요. 도심에서의 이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바꾸시면 되고, 이 차량 또 사륜구동 시스템이잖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터레인 모드로 바뀝니다. 자, 눈길 지형, 사막 지형, 산악 지형에 어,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최적의 상태로 드라이브, 드라이빙을 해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경사로 밀림 방지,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어, 이렇게 정리가 돼 있으면 굉장히 편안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따드시, 닫으시면 굉장히 깔끔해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우측 시트는 그냥 새 거예요. 제가 중고차 지금 경력이 한 십칠 년 정도 되는데, 뭐 제 경험상 어, 법인 갖고 계시는 분이 출퇴근용으로 이사님들, 어, 이런 거 좀 많이 뽑아주시죠. 특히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유지비에 굉장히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게 표가 나는 게 뭐냐면, 지금 조수석 시트 보셨잖아요. 조수석 시트 사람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아요. 그냥 새 겁니다. 아, 좋은 중고차죠. 요렇게, 어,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가격은 저렴하고 거기다가 사용감이 이 정도로 없어요. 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장만 이미 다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더 깨끗하겠죠. 그래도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보셔도 운전자만 딱 사용하실 것 같죠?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여기 이 열에서도 또 이렇게 열선 시트 돼 있기 때문에 이 열 승객들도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이 가죽이기 때문에 조금만 사용해도 이게 운, 운동화에 주름 가듯이 그 미세한 주름이라도 가게 마련인데 아주 가까이서 보여드리잖아요. 거기다 검정색이기 때문에 작은 흠집도 되게 잘 보입니다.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 기분이 좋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당연히 착좌감은 뭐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기분 나고요. 자, 이 대한민국 뭐 이게 에스유브이의 기준이잖아요. 싼타페가. 헤드룸하고 legroom 공간 굉장히 넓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자, 뒤로 제낄 수 있는 reclining 기능. 어, 이 reclining 기능은, 어, 이 싼타페 쏘렌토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본다면 싼타페가 뒤로 훨씬 많이 제껴지는 것 같아요. 이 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엉덩이 조금만 뒤로 이렇게 앞으로 빼면 이제 누워서 갑니다. 어우, 너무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대리운전 이제 불러서 가실 때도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센터에도 보시면, 어, 이열 승객들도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끔 에어벤트와 함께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두 개 딱 되어져 있고요. 어, 요쪽에도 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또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 뭐 우리나라 차량들 뭐 소, 쏘렌토도 마찬가지고 싼타페도 마찬가지지만 이 굉장히 만족도가 좋죠. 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정말 단점이 없이 뭐 공간성, 편의성, 실용성 정말 뭐 하나 전 세계 어떤 차들과 비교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에스유브이 하면 디젤차가 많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승차감, 정숙성 뭐 이런 걸 포기해야 되는 차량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뭐 아주 다 가졌죠. 연비까지 부족함이 아예 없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굉장히 또 저렴하게 또 판매를 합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예쁘죠? 가장 선호도가 좋은 화이트 바디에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어, 연식 키로수 대비 관리 상태도 좋고 부족함이 없는 아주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팔백육십만 원, 뭐 싼타페답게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완전 무사고의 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사백오십만 원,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뭐 더뉴 싼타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인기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수출에서도 인기가 좋은 차량이라 감가 방어가 엄청 잘 되는 차량이죠. 자, 이천만 원 중반대면 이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어, 이게 좀 다가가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네, 좋은 금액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잖아요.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